예, 안녕하세요 형님들, 페럿입니다. 하하, 그 형님들 정말 오랜만이에요. 그 의사 선생님이 이제는 말을 해도 된다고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제가 다행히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게 되었어요. 하하. 그 사실은 걱정 많이 했거든요. 정말 한 달 동안 말을 못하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제가 오 일 동안 말을 못하고 한 삼, 사 일은 천천히 말하고 오늘 미쳤다고 노래방 <laughs> 다녀왔어요. 그래서 목이 조금 쉬었는데 어떻게 예전보다는 어, 들으실만 하신가요? 아, 물론 찐따 같은 이 목소리가 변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어, 우리 형님들한테 조금이나마 좋은 소리를 들려드릴 수 있다면 좋겠어요. <laughs> 그건 그거고, 제가 없는 동안 인사이드엠 방송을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상을 이렇게 받아놨는데 저도 한번 까보도록 하죠. 일단은 신비팩은 모두 확인으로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우리 형님들은 이 영상이 올라가고 나면 아마도 어, 모두 이 보상을 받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결과가 있으셨나요? 어마무시한 결과가 있으셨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 아유. 그리고 제가 영상을 못 찍는 동안 여러 가지를 모아놨는데 그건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하죠, 형님들. 헤헤. 아이, 그건 그거고 영웅을 하나를 안 주네. 이거는 이놈의 게임은 변함이 없어서 참 좋아. 아, 그래. 변함없이 나쁜 놈들. 아이, 독한 놈들. 그리고 오늘 방송은 저도 봤거든요. 투기장 업데이트. 어, 좀 기대가 되는데 그것도 라인들의 전유물이 될지 중립분들도 투닥투닥 재밌게 놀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네요. 혹시 아 익명 컨텐츠니까 저를 알아보시지는 못하겠지만 에, 그래도 우리 형님들이랑 투닥투닥 거릴 수 있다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오이, 개이득이고요. <laughs> 그 다음에 최상급 한번 까보도록 하죠. 그래도 꽤 많이 준 것 같은데 생각보다 음, 결과는 시원치 않네요. 에이, 이게 뭐야. 그래, 하나 더 주면 딱 좋겠는데. 에이, 그래, 뭐 변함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알비노 요거 플라워 대가리 말고 나오면 개이득입니다. 요잇? 뭐야? 어, 알 뭐였? 오, 몽크 개이득? Damage reduction 무시 일 개이득? 경험치 획득량 이 이득? 어, 개이득이고요. 아무튼 요건 이렇게 까고 요것도 요잇?
하, 정말 한결같아 이 친구들. 이거는 한 번에 까도록 하죠. 요잇! 거짓말이야. 이게 뭐야. <laughs> 너, 너무 성의가 없었나? 이거는 그러면은 열 개씩 한번 해볼까? 어... 아니야. 열두 개씩 해보도록 하죠. 요잇! 어! <laughs> 아싸리 이것까지 일이 돼버리지. 이게 뭐야. 요잇! 어휴, 그래도 멘징했다, 멘징했다, 멘징했다. 게이득. 암튼 게이득이고요. 이제 합성을 한번 해볼 건데요, 형님들. 좋은 결과가 있기를. 아마 변신 인형 성물 모두 전설 도전이 가능할 것 같은데 하나라도 가져갔으면 좋겠다. 우리 형님들은 세 개 모두 가져가셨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일단은 변신부터. 요잇! 어? <laughs> 이, 이러면 변신은 못 가져가는 건가? <laughs> 아니, <laughs> 간만에 와서 정말 징징대게 하네.
진정하세요.
아, 맞다. 진정해야 된다. 제가 큰 소리는 아직 내면 안 되거든요. 근데 오늘 노래방 다녀왔어요. 미쳤죠? 아마 교수님이 어, 회초리 때릴 것 같은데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모임 자리였는데. 맞죠? 요잇! 좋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인형은 여기까지. 짜잔. 이제 성물도 한번 해볼 건데, 성물도 아마 변신꼴이 나지 않는다면 전설도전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과연 세 장인데 음... 왠지 변신꼴이 날 것만 같아. <laughs> 그럴 줄 알았어. 기대도 안 된다 이제. 그래도 하나 슥. 그래. 이게 뭐야. 그렇다면 인형이라도 하나 가져가겠습니다. 오랜만에 왔는데 하나 줬으면 좋겠다. 형님들 정말 오랜만에 복귀했고 우리 형님들이 응원해주신 대로 수술도 잘 끝났고 이제 앞으로 열심히 할 건데 구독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형님들. 간만에 외칩니다. 페럿의 힘으로!
아, 그래, 내가 잊고 있었지, 이놈 새끼들. <laughs> 엔씨 이놈 새끼들. 아, 그래 그래, 진정하자. 아무튼 형님들 이번 광전사 업데이트 어, 어마무시하던데 우리 형님들도 준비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어, 하시는 뽑기, 합성, 러쉬 모든 노름 꼭 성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만입니다.